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 뒤에 있는 섬이 무진장 신경 쓰여서 여기서 시작하긴 했는데 이제 어딜 가야 될까요? 그리고 여전히 밑에서 자고 있네요. <laughs> 일어나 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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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어디 쪽으로 가야 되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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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방향을 잡고. 오! 모터만 부딪힐 뻔했잖아. 어, 이 파란색을 기준점으로 무진장 일직선으로 달려야 되겠네요. 저 돌을 가로질러 가야 되려나? 아니면 저쪽을 뺑글뺑글 돌아가야 되나? 저 가로질러 가고 싶은데 뭔가? 디그다랑 저 박쥐. 아, 여기에서는 쥐뱃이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미확인, 미확인? 미등록 포켓몬이라고 그래야 되나? 미출현 포켓몬이라고 그래야 되나? 걔네들을 확인했더니 주뱃 시리즈가 없던 게 참. 음, 음, 너네 데려갈까? 아니다, 그냥 가자. 쟤 그렇게 크게 관심 있는 애가 아니라. 아이고, 이게 아니라. 고! 음? 뭔가 형태가 커 보여야 되는데 되게 조그만 느낌인데? 어래? 음? <laughs> 뭔가 커 보이는 공룡 같은 느낌인데 왜 이렇게 조그매요? <laughs> 음. 응? 생각보다 금방 도착했네요. 음. 길 줄 알았는데. 아, 잠깐, 그럼 애초에 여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애초에 주인 포켓몬 쓰러뜨리다가 길을 잃게 된 거니까, 길을 잃게 됐다 그러니까 엉뚱한 곳에 가게 됐다가, 엉뚱한 곳 가게 된 건 아니고, 굳이. 그랬으니까 뭐, 음, 상점 가려네? 음, <laughs> 뭐라고 써야 내가? 아, 잠깐, 여기가 아니라, 여기 아니라. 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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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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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체육관 건물이 안 보이는데요? 그 유리를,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에? 왜 이렇게 옆에 건물보다 약해 보이고, 약해 보인다 그럴 게 아니라, 여기가 마치 체육관 건물처럼 보이는데, 되려 더. 음, 자, 여기 있죠. 고고고. 음. 응? 진니어 선생님이 여기 왜 있어요? 키로스, 안녕, 안녕. 남하면의 보물찾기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니? 음, 아마도. <laughs> 아마도, 아마도야. 오, 그거 멋진데? 목표가 확실한 모양이구나. 보물찾기 과제로 체육관 도전을 선택하는, 응? 아, 체육관을 도전하는 선택 많, 학생이 많다고? 오, 오케이, 오케이. 힘들긴 하지만 도전한 보람이 있으니까 말이야. 그래서 나도 담임으로 응원하려고 기다, 어?
여기서 모든 학생을 다 응원하고 있던 거예요? <laughs> 행복의 알? 행복의 알 뭐야? 음, 음, 진이기한 포켓몬. 아, 좋구나. 보물찾기에 도움될 테니 이걸 사용해주렴. 그리고 포켓몬 도감도 열심히 채워준 개발. 아, 맞다. 도감 채워달라고 그랬죠? 음, 일단은 체육관들 어느 정도 깨고 나서 레벨 좀 높아지면 그때부터 잘 잡을 수 있을 테니까 그때부터 할게. 아무튼 너무 위험한 장소에 가지 말고 앞으로 힘내렴. 응? 응? 그냥 가는 거야? 여기서 애들 응원하는 거 아니었어요? 어. 참프르 체육관 체육관 과제는? 에? 비밀 메뉴 주문하기? 그건 또 뭐예요? 어... 보물식당에 가서 비밀 메뉴를 주문하라고? 에? 체육관 테스트 두 명자 세 명이 있다고? 오. 도전자에게 비밀 메뉴에 대한 각각 다른 힌트를 알려줬다고. 그분들은 포켓몬 승부에서 이쪽, 이긴 쪽이 진 쪽에게 힌, 아, 모은 힌트를 토대로 보물식당 정보를 통해 비밀 메뉴를 주문해주세요. 성공한 단 한 명이 체육관 테스트 합격자가 되십니다. 음. 에? 키로스님에게 드린 힌트는 단골 손님의 먹는 방식입니다. 에? 보물식당의 단골 손님에게 물어보시면, 아, 에? 먹는 방식, 에? 에? 음? 어우, 생각보다 넓은데요? 음... 밖에도 뭐 질문할 사람이 꽤 많... 그래? 어, 안에 안 올라가지는 거예요? 아, 그럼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되는구나. 음, 그래? 우적우적, 와구와구. 음, 비밀 메뉴 찾아야 되는 거죠? 지금 제가 한번, 어? 여기에서 레몬을, 레몬? 짜서 넣으면 산뜻하고도 맛있어. 뭔가 저 레몬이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음, 그럼 일단 레몬은 기억해두죠. 이폭, 예? 테라스타 타입을 바꿀 수 있다고? 에? 뭔 소리예요, 그게? 에? 타입 바꿀 수 있는 거예요? 테라스타? 에? 에? 잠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에? 응? 레, 응? 레몬밖에 무슨 힌트가 없는데요? 어른이 아니면 이해할 수, 어? 아래? 에? 응? 저 이분, 이분한테 뭐라고 말해야 되나? 어, 어, 말해도 되네? 체육관 테스트 때 오신 손님이군요. 보물식당의 비밀 메뉴에 대한 힌트는 얻으셨나요? 어, 어, 아, 주문해야 돼? 에? 잠깐만, 에, 에, 레몬밖에 몰라, 나. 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에, 음? 안경이 삐뚤어졌네요. 음, 뭔가 레몬을 뿌려야지만 되는 그런 거니까 스테이크나 오믈렛, 에그 프라이는 굳이 아니겠죠? 생선구이 하자면? 양은? 에? 음, 음? 이 인분? 굽기는, 음... 불때문자! 레몬! 알겠습니다. 주문이요. 설마 맞는 건 아니겠죠? 아. <laughs> 그렇구나. 음. 음? 더 이상 사람이 없는데요? 응? 음? 잠깐만. 혹시 저 안에서 얘네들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밖에서 찾아야 됐던 거예요? 안에 전혀 힌트가 없네 하면서 뺑글뺑글 돌다가 지금 밖에 나오니까 뭔가 도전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마을 안에는 음, 이 힌트가 뭔지? 가르쳐줘, 가르쳐줘. 역시 바깥에였구나! <laughs> 정말? 여기 힌트는? 이 힌트는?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 에? 응? 아, 잠깐만, 이거 다 외울 수 있는 거야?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 음, 음, 긴 사람이 자신의 힌트 가르쳐주는 거였나? 어, 빨리 가르쳐줘. 그보다 나 지금 되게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었어. 너 빨리 말하고 가자. 파란색 포켓몬 노래였어? 응. 가판대, 아이스크림 가판대, 파란색 포켓몬, 그리고 저기 저기 저기. 어래? 아, 사라졌어. 아, 싸우고 있는 도중에 뭐 쌍둥이 같은 애들이 지나갔는데. 음, 이미 가버렸네, 저 멀리? 아, 없네. 아니, 잠깐 내려봐, 너. 아, 하, 찾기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요. 괜히 엔피씨들 쿡쿡 찌르면서 바로 앞까지 갈 필요 없었네요. 멀리서 교복들이 어딨나 이러면 찾으면 되는 거였어요? 음, 저기 힌트를 하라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멀리 있어? 뭐예요, 힌트? 계, 계단을, 에? 계단을 둘러싼 어둠? 계단 아래? 응. 아래? 응? 어? 아, 이런 식인 거예요. 잠깐, 뭐라고 했죠? 어라? 안쪽에 희미하게 글씨가 적혀있는데 불때문자. 아, 잠깐만. 힌트가 뭐였죠? 당, 단거리 먹는 방법이랑 지금 얘가 계단 아래 어둠, 음? 아래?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안 적어놨는데. 아, 정말? 아, 걔한테 다시 한번 말해주려나요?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 음, 좀 적어놔야겠네요. 음, 외톨이? 응? 외톨이? 이거? 응? 응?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 에? 뭔 소리야? 에? 아니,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음, 음, 얘가 여기 있으니까 근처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혹시 요 가로등? 요 안쪽에. 그래? 이것도 아니야? 파란색? 파란색은 또 어딨어? 에? 어려워. 왜 이렇게 체육관 테스트는 이번에는? 응? 아, 이건가 이건가? 이거 파란색. 음, 십이 코 십이 코가 말하고 있어. 어. 말을 하고 있어. 말을 하고 있어. 응? 아? 식은 죽 먹기, 식은 죽 먹기. 어. 아, 이 이건가 보다. 어, 그러니까 이 인분의 불때문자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가 혹시 이건가요? 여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혼자 크레이프인데? 그럼 크레이프 주문하라는 건가요? 맞나? <laughs> 모르겠어, 얘는. 에? 이거에 대한 힌트는 아예 못 얻었는데요. 어, 생선구이, 오믈렛, 오믈렛, 에그 프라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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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애초에 레몬이 생선구이니까 생선구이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이 인분에? 불때, 아, 불점자 했던 것 같은데? 레몬. 아, 이건 처음에 했던 것 같은데? 아. <laughs> 지금 뭐 메뉴에 뭐 있나 이렇게 하면서 내려보는 순간 여기 구운 주먹밥이 왜 있어요? 이거인 거예요? 아, 정말. 들어가서 메뉴를 보면 되는 거였어요? 엉뚱한 짓 하고 있었네요. 완전히 뺑뺑 도르냐고. 구운 주먹밥에 이 인분에 굽기는 불때분자 그리고 레몬. 그러면 이거 처음에 부분에 잘만 했었으면은 아무 힌트 없이 통과했었을 것 같은데요. 네, 구운 주먹밥 둘, 불때문자 레몬 추가. 구구구공? 응? 에? 잠깐, 손님들 어디 갔어요? 에? 에? 응? 응? 저기 손님들 있었는데? 축하합니다. 체육관 테스트 클리어입니다. 저희 체육관 관장과 승부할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아, 응. 그냥 그대로 하면 안 돼? 그대로 배틀 시작해도 상관없는데?
응. 그대로 배틀. 아니면 거기 갔다 와야 돼? 다시? 비범한 샐러리맨? 체육관 관장 청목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여기는 유일하게 거기를 도... 뭐래? 아, 뭔가 색깔이 조금 혼자 특이하게 드러나 있다 했더니만. 안녕하십니까. 제가 바로 참프루 체육관에 배속된 체육관 관장 청목입니다. 체육관 테스트하는 수고 많았습니다. 진짜 많았어. 어, 여기저기 엄청 돌아다니고 나왔어. 에, 사실 이 가게는 구운 주먹밥 말고도 다른 메뉴도 맛있습니다. 어, 그렇겠지. 음, 음, 빠빠빰, 빰빰, 빠. 너무 잡담이 길어지면 상사에게 혼날 테니 슬슬 승부를 시작하죠. 그냥 관장님이 딱 저 메뉴를 좋아하는 건가요, 단순히? <laughs> 따따따따, 따따, 따. 그나저나 여기 손님들 다 어디 갔어요? 손님들. <laughs> 다시 한번 인사드려요. 청목입니다. 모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시작하자마자 손님들을 바로 팟 하고 퍼지된 거예요. 근데 노멀 타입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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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통하는 애가 격투였던 걸로 아는데, 아, 근데 지금 활화바르 음, 식구 소화도 시킬 겸 적당히 상대해드리죠. 지금 제대로 안 통한단 말이에요? 비몽사몽 상태? 예? 뭔 소리야? 응? 음, 과염바퀴 축항. 아, 역시. 응? 아, 잠깐만, 이거 하면 잠들잖아. 아, 바로 잠 안 들었었네? 화염바퀴 다시 한번. 화염바퀴 달리고 화상을 입으면 어떻게 된대요? 아, 응? 어, 뭐래? 아, 잠깐만, 잠들잖아. 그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하하하. 음, 기습? 웬 기습? 아, 기습 그 기술 아니에요? 이쪽이 먼저 무슨 기술을 써야지만 저쪽도 반대로 쓸 수 있는? 그리고 흡혈로 끝내주고. 오케이. 몇 마리 있었지 근데? 몇 마리 있는지가 중요한데? 아우, 체육관 관장 쓰는 때문에 야유하면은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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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고고치. 노고고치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파비코리. 지금 노멀 타입에 딱히 유리한 포켓몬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좀 위력으로 어떻게 밀어붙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노고고치가 누구예요 근데? 아, 에? 잠깐, 쟤 왜 이렇게 커요? 일단 용의 파동 쓸 건데 얘 뭔가 커 보이는데? 쟤 저렇게 안 컸었는데 왜 이렇게 큰 개체를 가지고 있대요? 뱀눈초리? <laughs> 근데 저 눈에서 저렇게 배... 응? 어래? 뱀눈초리 마비였어요? 속도 떨어뜨리는 거 아니었어요? 하이퍼드릴! 뭔가 세 보여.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 오.
아, 아, 음, 큰일 났네. 아, 재울 걸 그랬나? 이럴 거 알았으면? 다시 한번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아, 버비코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용의 파동. 급소 맞춰주면 더 좋고. 아, 안 되겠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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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기가 치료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에? 오, 치료했다고 그러네? 포켓몬 바꿀 거야 했는데? 그럼 여기가 용의 파동 먼저 쓸 거 아니에요? 마비 풀었으니까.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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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아, 바꿔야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이거를 지금 바꿔서, 음, 음, 가디안으로 가죠. 이제 막 그 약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밀어붙이듯이, 어, 하늘의 은총? 뭔가 좋아 보이잖아. 밀어붙이듯이 할 필요가 없으니까 천, 잠깐만 잠깐만, 얘 물방이 약하지 않았나? 드레인키스. 아, 잠깐, 드레인키스 의미가 없구나. <laughs> 에이치피 뺏어와줘 몇이려나? 한 십 차나? 아, 십도 안 차네. 회복용으로 놔둔 드레인키스인데 이럴 줄 알았으면 물방울이 놔둘, 놔둘 걸 그랬나요? 찌르호크라. 어, 찌르호크니까 일단, 아, 얘는 안 되네요. 음, 얘는 벌레 속성이 섞였으니까 안 되고 그냥 얘로 나가는 게 안 되겠네. 상사가 몰아세우는 거 비하면 훨씬 여유롭게. <laughs> 체육관 관장이 상사면은, 아, 체육관 관장이랑 회사 상사랑 상관없나 보구나. 아, 다행이네요. 두둘이 나올까 했는데 지금 딱 그런 거 보니까 얘로 찌, 드레인키스 회복. 에? 에? 아, 세 마리뿐이에요? 네 마리인 줄 알았더니? 이러다간 제가 지겠네요. 어이 청목, 시원시원하게 좀 해보라고. 에? 배고픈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잖아. 멋진 모습 보여주겠어? 저 사람이 상사인 거예요, 저 사람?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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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응? 응? 뭐, 뭐야, 이 저게는? 에? <laughs> 에? 정목 씨도 힘내라. 거기도 학생도 둘 다 힘내라. <laughs> 뭐야, 이 전개는 대체. 그렇다는군요. 그렇다면 살짝 서비스 해드리겠어요. 이러고서는 이제 그거 던지는 거예요? 그, 테라. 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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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 테라 노말이 위에 보석. 음. 근데 테라는 어지간해서 잘 쓰기 안 되겠단 말이에요. 짱. 음, 하위엔의 당구 기술 사용해도 괜찮겠습니까? 에? 응? 에? 아, 개끼? 응? 에? 개끼들!
에? 뭐예요 지금? 한 방에 쾅 하면서 줄어들었네? 테라스타가 얘 뭐죠? 강철인가? 아, 강철이다. 그럼 한번 써볼까요? 강철 버전의 거대 해머! 거대 해머도 한번 써보고 싶고. 아, 강철이 제 도끼가 <laughs> 막혀있어. 어디 백육십에 플러스 테라스타 공격 데미지 얼마 들려나요? 속성이 꺼리낌. 음, 잠깐, 그, 그거보다 모션을 못 봤어 제대로. 어? 테라스타가 번쩍번쩍거려서 거대 해머 어떻게 나가는지 못 봤는데. 음, 두들이 귀여워. <laughs> 너무 괜히 오버하면서 테라스타 카드 샀나요? 제가 한 방 먹었네요. 예사롭지 않은 실력이군요. 저도 모르게 무표정이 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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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무표정 아니었어? 저의 패배이니 배지로 드리겠습니다만. 응? 응? 배틀 하셨더니 배가 고프군요. 괜찮으시면 같이 드시겠습니까? 아, 같이 먹는 사진이려나요? 아, <laughs> 역시 이분 주먹밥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구운 주먹밥이 비밀 메뉴구나. 체육관 배지를 여섯 개 모으셨으니 오십 레벨까지 포켓몬 잡기 쉬워지고 말을 잘 들을 겁니다. 뜨뜨뜨뜨뜨. <laughs> 이분은 뭔가 모션이 <laughs> 당신처럼 기운이 넘치는 아이에겐 필요 없을 것 같으니 이것도 받아주시오. 응? 객기? 객기 아까 무슨 기술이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된 거야? 어? 자신이 독마비 화상 상태... 단순히 물리려고 눌린 건가요? <laughs> 그런 사태 하나도 없었으니까? 여기 요리는 맛이 깊고 좋습니다. 음식값은 제가 냈으니까 이래봐야 어른이니까요. 그럼 이미 실례하겠습니다. 얼마나 들고 계세요? 얘도 한 십만 정도 들고 있는데. 음. 응? 아유, 물 마시고 있는데. <laughs> 오랜만이다, 키로스군. 체육관 관장과 승부로 멀리서 지켜봤습니다만 백 점 만점 참 잘했어요 였습니다. 에? 상성 파악 못하고서는 그냥 막 싸웠는데? 가장 먼저 활화발을 내보내자마자 성남파... 에? 성남파도처럼 공격을 물지... 몰아넣지 않았건데? 여러, 여러 번 덧붙이듯 단련한 포켓몬 다양한 기술들을 만들 그라데이션까지. 에? 별로? 하, 실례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감정이 대폭발을 일으키고 말았네요. 에헴, 간단히 말씀드리면 실력이 전보다 느셨다는 겁니다. 응, 늘긴 했어. 그건 고마워. 당신의 배지를 모두 보는 날이 정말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도 사천왕으로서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아카데미에 오셔서 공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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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laughs> 저 뒤에 뭔가 망토처럼 생긴 옷 대체 무슨 옷이에요? 그 다음은 갈 목표가 여기죠. 목적지로 설정. 드래곤? 드래곤이니까 페어리 기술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죠.